안녕하세요 여러분. 캔들 차트에서 해머형 캔들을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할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것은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에 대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려는 트레이더에게 중요한 전략입니다. 먼저 망치형 캔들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해머형 캔들은 가격이 시초에 형성되고 세션 중에 더 낮게 거래된 후 시가 근처나 그 이상으로 종가가 상승할 때 형성되는 완고한 반전 캔들 패턴입니다. 아래쪽 그림자가 길고 실제 몸체가 작은 망치를 닮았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제 캔들 차트에서 해머형 캔들을 매도하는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1단계 차트에서 해머형 캔들 식별 첫 번째 단계는 차트에서 해머형 캔들을 식별하는 것입니다. 아래쪽 그림자가 길고 실제 몸통이 작은 캔들 찾으세요. 이것은 구매자가 시장에 진입하여 가격을 올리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2단계 다른 지표로 신호 확인 다음으로 이동평균 또는 거래량 지표와 같은 다른 지표로 신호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는 가격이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지 아니면 일시적인 추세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단계 손절매 주문 설정 신호를 확인한 후 가격이 갑자기 하락할 경우 큰 손실을 입지 않도록 손절매 주문을 설정해 주세요. 4단계 포지션 매도 마지막으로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포지션을 매도합니다. 이를 통해 추세가 역전되기 전에 수익을 내고 시장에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추천 보조 지표와 매매 전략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 번째 추천드리는 보조 지표는 일목균형표의 선행 스팬입니다. 매매 전략은 일목균형표의 선행 스팬이 밑에서 나오는 해머형 캔들입니다. 일봉의 선행 스팬이 밑에서 나오는 해머형 캔들을 매수 신호로 잡고 진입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추천드리는 보조 지표는 MACD입니다. 매매 전략은 MACD 영선 밑에서 나오는 해머형 캔들입니다. 이 두 가지 보조 지표를 합성해보면 일목균형표의 선행 스팬이 아래에 캔들이 있는 상태이고 MACD 영선 밑에서 나오는 해머형 캔들로 강력한 매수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캔들 차트에 해머형 캔들을 매도하는 것도 효과적인 매매 전략이 될 수 있지만 매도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하게 접근하고 다른 요인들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에 남겨주시면 기꺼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트레이딩 팁과 전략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